안녕하세요 바카라 후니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들과 비슷한 풍성한 골든 바카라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라이트닝 바카라와 비슷하게 보너스 카드로 이겼을 때 카드에 적힌 보너스만큼 추가 수익을 볼수 있는 게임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50만원으로 두배목 넘기면 바로 마감해보겠습니다. 중국점 돌하나 구간 바로 탑승해볼게요. 첫턴부터 너무 수근하네요. 좋습니다. 계속해서 중국점 구간대로 그림 따라가 보겠습니다. 2연타 너무 좋네요. 보너스 카드로 못 이겨서 아쉽네요. 3군 구간 보시면 라인 맞춰질 것 같네요 뱅커 탑승해보겠습니다. 아깝네요 이한테 지다니 구간 꺾는거 실패했기 때문에 중국점 구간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구간은 꺾는 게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중국점 돌 하나 구간 탑승해보겠습니다. 보너스 카드까지 두배 너무 좋네요. 12분 구간을 보면 너무 장줄이라 불안하지만 그래도 한번 더 탑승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마지막에 카드 한장 더 줄때마다 너무 무섭네요. 이젠 중국점 투박스 그림이 보여서 플레이어 이어서 가볼게요. 아깝네요. 언제까지 둘 하나 구간이 나오려나. 이번에도 중국점 구간 안 꼬고 계속 타보겠습니다. 보너스 카드까지 너무 좋습니다. 구간대로 플레이어 탑승해보겠습니다. 내가 꺾을 때는 안 꺾이더니 드디어 1군, 2군 구간과 중국점 구간 그림이 다 꺾이네요. 123군 모두 데칼 구간 보이네요. 플레이어 탑승 해보겠습니다. 또 보너스 카드까지 먹었네요. 오늘은 50줄로 시작해서 60만 원 정도 수입 보고 영상 마감 해보겠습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